네, 안녕하세요. 집파는 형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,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있는 현장에 나왔습니다. 여기는 칠 호선 부평구청역까지 도보 삼 분이면 가능한 따끈따끈한 신규 현장이고요. 어, 구 층 건물의 사십 세대 현장입니다. 분양가는 삼억대부터 사억 초반대까지 선정되어 있고요. 실입주금은 오천만 원 가능합니다. 그럼 내부 소개 가볼게요. 네, 거실 현관입니다. 왼쪽에 보시면 일가선 스위치 잘 마련되어 있고요. 오른쪽에는 키 큰 장은 좀 색깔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아래쪽도 띄움 좀 되어 있고 바닥은 테라조 타일이고 뒤쪽은 삼면도 중문입니다. 자, 들어오실게요. 네, 이제 갓 오픈해서 그런지, 어, 손님들도 많이 오시고 계시고요. 차량도 좀 많이 대기하고 있습니다. 빨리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왼쪽에는 소파 자리 사 인 소파까지 무난하게 잘 들어갈 거로 예상됩니다. 아트월도 고급스럽게 화이트톤 잘 되어 있고요. 오른쪽도 티비를 이렇게 팔십오 인치 티비, 더 큰 구십오 인치 티비 두셔도, 어, 큰 거실을 자랑하고 있는 티비 아트월 자리였습니다. 바닥은 강화마루로 잘 되어 있고요. 천장에는 공기순환기 잘 되어 있고, 천장에는 우물형 시공하다 보니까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고요. 이제 거실 선풍기라 하죠. 이제 실링팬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주방 가보실게요. 네, 주방입니다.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 아일랜드 구조로 잘 되어 있고요. 이쪽에는 아쉽, 아쉽게 이제 옵션이 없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삼 단 냉장고 들어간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식탁은 지금 이렇게 단차까지 뒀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흰색이라든지 이제 인조 대리석 같은 것을 상판을 하시는데 원목으로 우드톤을 하다 보니까 좀 따뜻한 감을 주고 있고요. 의자만 두시면 충분하게 사 인 식탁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펜던트 조명 또한 굉장히 좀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싱크대도 넓고 이렇게 잘 빠져 있고요. 요리하실 때는 삼 구 전기국탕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안방 가보실게요. 네, 안방입니다. 안방도 같은 거실을 같이 바라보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안방 사이즈 굉장히 좀 괜찮습니다. 이렇게 킹 사이즈 두고도 안쪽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상부장, 하부장 나눠져 있는 파우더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는 거울이 설치 안 돼 있지만 여기에 맞춰서 와일드 거울 설치하시면 의자만 두시고 하시면 충분하게, 어, 파우더룸 괜찮을 것 같고요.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. 부부 욕실은 좀 아담하지만요, 거울부터 해서 이제 샤워기까지 다 마련되어 있으니까요. 그래서 바쁘실 때도 동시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자, 이쪽 오실게요. 네, 이게 안방 다용도실인데요. 이쪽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 둘 수 있는 워시다 공간도 있고요. 뒤에는 이제 보일러 일 등도 들어가 있고, 천장에는 이제 빨래 건조대까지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. 거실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고, 환기창 또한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어요. 자, 두 번째 방 가보시죠. 네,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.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은 방 사이즈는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성인분이 충분히 싱글 침대 두시고 책상 같은 거 컴퓨터 책상 두셔도 충분하게 나오는 두 번째 중간방이었고요. 세 번째 방을 가보셔도 사이즈는 비슷합니다.
사이즈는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성별이 다른 분도 충분하게 이렇게 침대 두시고 책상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아니시면 어, 한쪽 방을 드레스룸을 꾸미는 거 어떨까 제 생각이고요. 마지막으로 좀 특이하게 여기는 어, 메인 욕실 옆에 이렇게 좀 짜여져 있는 숨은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디피는 이렇게 옷을 꾸며놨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좀 별로예요. 현관 앞에 이렇게 옷이 있다 보면 좀 별로고, 개인적으로 큰 짐 같은 거, 잔짐 같은 거, 뭐 식자재 같은 거를 좀 이렇게, 이렇게 꾸미시면 좀 어떠실까 제 생각입니다. 안쪽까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. 네, 메인 욕실 굉장히 큽니다. 샤워 파티션 부스까지 크게 잘 되어 있고 단차까지 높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 최소화 해놨고요. 물튀김 방지도 잘 해놨습니다. 전체적으로 따뜻한 감을 주고 있는 메인 욕실이었고요. 네, 이상으로 칠 호선 부평구청역 도보 삼 분 거리 부평동에 위치하는 현장이었고요. 구 층 건물의 사십 세대 현장이었습니다. 이제 갓 오픈해서 사람들 많이 보시러 오시고 계시고요. 칠 호선 찾는 분들, 나중에 이제 지티엑스 개발 호재를 또 관심 있어 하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 계시고 있답니다. 분양가는 삼억대부터 사억대까지, 입주금은 오천부터 가능합니다. 영상번호 전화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